하하야 시작. 하하야. 어디 있어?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야? 얼른 나와. 왜 싫은데? 아, 친구들 박수를 안 쳤으면 못 나온다고? 박수! 아빠들이 박수를 안 쳐. 아빠들이 박수를 안 친다고? 아빠 박수 치세요. 아빠 박수 치면 나온대요. 꺼내달래요. 꺼내주세요. 꺼내달래요. 빨리 나와. 꺼내줘. 너 혼자 못 나와. 인형이야. 아, 인형에서 혼자 못 나온대요.
자, 아, 나 힘들었다.
잠깐만요. 자, 우리 하하. 아야.
아, 나 잘생겼어?
너 완전 잘생겼어.
진짜?
어, 진짜 잘생겼으니까 생긴 거 관심 갖지 말고. 자, 인사를 해야 될 텐데.
아차. 후, 야, 후, 여긴 어디야? 후,
조금 전에 슈슈가 이야기했잖아.
야, 성김과 나눔의 교회? 맞아? 아니야? 내가 거꾸로 했지. 니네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테스트했다, 이 녀석들.
잠깐만요. 장난치지 마세요. 오늘은
으, 여기는 교회니까 거룩해야 돼. 나의 장난.
하지 마세요. 장난 안 돼요.
네, 좋아요.
자, 우리 하하가 인사하세요.
좋아요, 인사할게요. 나는 하하, 끈을 끄는 하하,
끈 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하하, 기도하는 하하, 박수치는 순간. 무슨 소리야? 두 손 모으는 순간 기도가 시작되는 거야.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눔과 섬김의 교회에서 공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요 공연을 잘 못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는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나 기도 잘했어.
<laughs> 자, 하하야.
네?
나눔과 섬김의 교회 친구들 멋지지 않아?
예쁘다. 귀엽다.
사랑스럽다. 여자친구들.
왜 또 여자친구들이야?
여자친구들. 예뻐, 사랑스러워.
남자친구들도 있어.
남자친구들. 멋져, 씩씩해, 기특해.
엄마 아빠들도 있어.
엄마 아빠들.
으, 왜 그래? 으, 왜 그래? 으,
냄새가 난다.
무슨 냄새가 나는데?
내 코가 썩는다.
무슨 소리야?
아, 방귀 냄새.
잠깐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하하야.
네?
오늘 교회에 왔잖아.
네. 으, 사랑하는 친구들아 어서와. 친구 초청잔치에 왔잖아. 오늘 교회 처음 온 친구 손 들어. 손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우와, 축복해. 처음 온 친구들 사랑해. 선생님!
왜 그래?
친구들이랑 신나게 게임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이랑 신나게 오, 친구들이랑 게임을 한다고?
네, 나는과 성경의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게임을 해서 아, 이 선물을 준다고?
선물 줄 거야. 내가 다 가질 거야.
너가 다 가진다고?
내가 이길 거리다.
무슨 소리야. 자, 서, 그러면요, 게임을 해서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 하면 여기 있는 친구들이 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어?
당연하죠.
좋아요. 그러면요, 선생님이 하고 친구들이 하고 좋아요.
제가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가!
와, 잘했어요. 나!
나!
와, 잘하시세요.
오, 잘한다.
다!
가!
우와! 완전 잘했어요. 라!
라! 우와! 잘한다. 근데 이거 너무 쉽잖아.
아, 너무 쉬워서 잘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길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게. 자, 한번 해볼게요. 가나!
나가! 나가!
잠깐만, 하하야.
왜요?
가나 했잖아.
나가!
누가 나가?
저 뒤에 안 따른 아까 나가.
잠깐만요. 따라 했어요. 자, 가나다!
다 나가.
잠깐만요. 왜 그래?
다 나가!
야, 왜 그래? 누가 나가?
저기 장난치는 친구!
장난친구 친구 없어요. 가나다라!
다 나가라!
야,
어, 다 나가라.
누가 나가?
사탕나기 너 나가!
아니, 아니, 장난치지 마세요. 자, 선생님 보니까요, 이번에는요, 백 퍼센트 어, 친구 너무너무 잘했어.
친구들이 이겼죠?
자, 두 번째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하랑 친구들 대결하는데 친구들 잘 봐. 자, 선생님 하면 엄마 하면 아빠 하는 거 할 수 있어요? 진짜요? 진짜요? 하나, 둘 하면 셋, 넷 할 수 있어요? 진짜요? 자, 하나, 둘, 치, 치. 하나, 둘, 치, 치. 엄마, 할머니, 할머니, 나비, 고양이.
와, 고양이 야옹야옹이네.
너 들었지?
네, 완전 잘하는데요?
잘했지? 자, 그럼 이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친구들 너무 잘했으니까 우리 하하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비, 홀, 홀, 강아지, 엉아, 치, 치, 코, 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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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로코, 코코, 치카포카, 치카포카, 코코, 치카, 코코, 치카, 코코.
안 된다!
좋다! 하하야, 이번에는 신나게 춤을 추는 거야, 신나게.
네. 우와, 신나게 춤을 춘다고요?
좋아, 신나게 한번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눈도 뜨지 말고 그대로 멈춰라. 우와, 이 친구 잘한다. 박수.
선물 줘, 선물.
아, 좋아요. 이 친구 선물 줘.
이 친구 선물 줘.
아, 좋아요. 이 친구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잘했지?
선물이다. 라온이 누나. 누나 왜 이렇게 예뻐? 딱 내 스타일이야. 누나. 누나가 딱이야. 내 맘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인형 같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 라온이 누나, 나랑 오늘부터 일 일이다. 사랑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 하야, 네. 자, 그러면 하하는 일! 좋아하는 말씀이 있을 거잖아.
당연하죠. 저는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친구들이랑 함께 묵상해보고 싶어요.
무슨 말씀을 좋아하는데?
친구들아, 친구들아, 우리 함께 외쳐볼까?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 친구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친구들 될 거예요.
좋아요. 자, 하야. 네. 자, 우리 하야 있잖아. 친구들이랑 네. 신나게 네. 찬양.
반지자 선생님.
선생님이야?
아, 반지자 누나네. 예쁘면 누나지, 그치 누나? 하나님 좋았어요. 친구들이랑 찬양할 거예요. 하나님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할 거죠? 네. 아, 신난다. Let's go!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다 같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박수!
하하는요? 하하는
주의 어린이에요.
하하가 주의 어린이라고?
네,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전도하는 멋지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하하가 될 거고요.
예수님을 찬양하고, 당연하지. 우리 나눔과 섬김의 교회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전도하는 멋진 친구가 될 거야.
친구들아, 친구들아. 어, 또 대답을 안 한다.
아야, 왜 그래?
얘들아, 대답 좀 해라. 레나야, 나해라, 하은아, 예솔아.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거죠? 친구들 또 만나요. 안녕. 안녕.